응.
그러니까 집에 이제 어느 순간 창문 열어보면 안 될 거예요. 더울 거예요. 더울 거예요. 뭐 요즘 소식 이런 때문에 집에서 교육 많이
선생님, 저 사람은 키티아 양?
여러 가지 상황이 참 저도 안타깝습니다만 집에 있는 시간이 훨씬 많이 필요할 겁니다. 에어컨 바꾸실 때가 됐고 에어컨 새로 장만할 되면은요.
그래, 상당히 닮았구나. 어떻게 된 일이죠?
날짜 진짜 안 갔거든요. 어, 저기 죄송한데요.
어?
배송이 한 삼 주 정도 걸릴지 몰라요.
아,
삼 주는 이십 일 걸린다.
걱정할 필요 없어.
그럼 하루하루가 잠이 안 올 겁니다.
저들은 오늘의 저녁 식사니까.
칠월
아주 신선해 보이지.
고객이 작년, 재작년에 이렇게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요.
으아. 음.
너무 감사하거든요. 그럼 이거죠. 오늘 같은 최종 아니니까 네. 현대 홈쇼핑에 삼만 원 돈 맞추던지 이십 평 해두세요. 그 마음
아, 다, 다, 뛰어.
저희 얘기가 허풍이고 과장이라면.
이러시면 곤란하죠. 밤엔 조용히 해주셔야 합니다.
백칠십구만 원짜리를 잠시 후 추첨받으셔야 좋은 선택입니다.
아, 이럴 수가. 설마.
현재 이십 평
기다렸어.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. 이날에 오기만을. 선생님, 이건 무슨 얘기죠? 나도 모르겠어. 소피아, 어서 내 품으로 오시오. 그대를 기다렸다오. 아, 안 돼요.
중간에 끄지 마십시오.
숨을래요. 아니.
엘지 슈퍼라이브 함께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랬구나.
오늘 최초 공개. 특집으로 오늘
그런 거였어. 이제 알겠다, 레이튼, 네 녀석. 네 놈이 그랬던 거군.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? 다 네 놈 때문이다. 네 놈 때문에 나의 소피아가. 그렇다면 네 손을 내가 다시 되찾아주지. 으. 하하하하. 검이라면 얼마든지 있다. 원하는 것을 뽑아들어라. 하지만 진짜 검은 오직 한 자루뿐이야. 자, 어떻게 하겠냐? 진실의 검은 이미 그 손에.
자, 시간 이 분 남았는데요. 곧 백칠십구만 원짜리 엘지 스타리아 행운의 고객.